한적한 산길에 귀신에 씌인 듯한 충호가 아무도 없는 허공에 혼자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데
할아버지 괜찮으세요?
뭐야?
스산한 기운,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?
아니 여기 가로등 왜 깜빡깜빡거려? 아 진짜 씨. 왜
야, 할아버지, 할아버지 언제?
공포 몰래카메라 시작합니다.
안 할아버지. 아, 조용히.
욜로.
여긴데 어때? 맛집 냄새가 딱 나지 입구부터.
음, 너무 으스스한 거 아닙니까?
밤이니까 산 중턱이니까.
음, 그치. 원래 이런데 또 맛집이 숨어있지.
음.
안전운전하세요. 아, 배고프다. 지, 진짜 배 안 고팠는데 갑자기 너가 얘기하니까 갑자기 배고파졌어.
으쌰.
알지? 아, 근데
맛있게 먹겠네. 어, 왜, 왜 줬어 너무.
어우 씨.
이렇게 많이 올라가야 됐었나? 금방이라고 그랬는데?
이거 맞아? 내비대로 가고 있는 게 맞아?
길이 이거밖에 없는데?
그래? 길이 길이 기억들이
어, 그래도 가로등이 있긴 하네.
무서워. 좀 아이, 의무병이었잖아.
야, 형 군대도 갔다 왔으면서. 어?
<laughs> 의무병이었잖아.
그럼 그래도 군대 갔다 왔잖아.
<laughs> 메딕이 가평이었다고. 그 철옥이래 쓰리콤보 옛날 사무실이랑 우리 나 부대랑 바로 옆이었어 진짜.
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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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 뭐야? 어, 어 뭐야?
오, 오, 와, 씨, 깜짝이야.
어, 뭐야? 왜 이래? 야, 왜 그래?
할아버지 괜찮으세요? 아, 죄송합니다. 많이 놀라셨죠?
뭘 먹어?
아, 아, 죄송합니다.
야, 충호야, 왜 이래?
아, 예.
뭐야? 야, 최충호! 야! 뭐해? 야!
예, 치킨만, 아, 이거 앞이시니까 같이 뭐 금방 가시면 되니까.
뭐해? 야! 최충호! 뭔 소리야? 야, 왜 그래?
지금 이거 하나예요? 예. 제가 열어드릴게요. 예. 예, 예, 다시.
뭐야?
아, 예, 사람 있어요.
왜 그래?
예?
야!
아, 죄송합니다. 저희가, 아, 힘도 못 받지.
뭐해? 뭐, 뭘?
아, 큰일 날 뻔했네.
뭐야? 일 인 극해?
예. 왜 그래, 왜?
뭐야? 왜 그래?
예. 아, 잠깐, 예, 한눈 팔다가.
뭔 소리야?
예. 그럼 직진으로 일단 갈게요. 예?
뭔 소리야?
왜 그래?
아, 뭐야? 왜 그래, 너?
아, 예. 형, 마, 형 맞아요. 아, 놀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급브레이크 밟아갖고, 예. 예, 죄송합니다. 예.
저 전화 중인가?
예.
전화 중? 전화 중?
아니, 뒤에 할아버지 계시잖아. 왜 지금, 왜 그래?
무슨 소리야, 뭐 할아버지가 있어.
왜 그래, 할아버지 계시는데 왜 그래? 예.
무슨 소리야? <laughs> 왜 그래?
아, 식사, 어, 초코파이도 괜찮아요? 어, 그러면, 예. 예, 제가 그냥 먹으려고 놔둔 건데, 예, 예, 드세요. 예. 예.
아니, 괜찮아요.
뭐해?
아, 뭘 자꾸 뭐해. 왜 그래. 뭔 소리를.
전화하고 있어? 전화하고 있어?
뭔 전화를 해.
에어팟 꽂고 있어?
대답해.
뭘?
아, 사십 넘었어요.
왜? 뭔, 뭐가 사십 넘어?
뭐해?
뭐가?
아니요, 아니요.
왜? 왜?
아니, 대답을 일부러 안 하는 것 같은데요. 저도 모르겠어요. 이 형이 왜 이러는지.
왜, 왜 저거, 야, 저거, 야, 앞에 왜 깜짝거려? 뭐야, 뭐야?
이거 맞아요? 여기요?
뭐야? 뭘, 뭐가 맞아? 저 앞에 반짝거려. 왜, 왜 반짝거려? 야, 저거 뭐야?
아, 여기요?
저거 왜 반짝거리냐고?
그러면 일단 여기, 여기로 가볼게요.
아이씨. 뭐, 뭐, 어디, 어디 가는 지금? 백숙 먹으러 가는 거 맞지, 지금? 뭐 하는 거야?
아, 여기 할아버지 바로 어차피 가.
왜, 왜? 아, 무슨 할아버지야, 할아버지는.
아, 조용히 왜 그래, 할아버지한테.
에, 여기 불 왜 그래? 여기 불 왜 그래?
여기 왼쪽이요? 어, 근데 집이 없는데?
오, 야, 왜 그래? 뭔, 뭔 소리야?
여기에 뭐가 없는데요?
아니, 아니, 왜?
여기 아무것도 없는데?
아니, 뭐가, 뭐가, 뭐가?
아, 저 위쪽이요?
어, 뭐 깜짝거려.
아, 그 여기 세울게요.
왜 그래? 아, 진짜.
예, 아, 예, 예.
뭔 소리야?
아, 왜 그래, 형 자꾸.
아, 너 왜 그래?
제가 열어드릴게요. 왜 이래, 이 형 자꾸.
뭘 열어줘?
예, 금방 열어드릴게요.
야!
예.
어디가? 잠깐만, 아이, 야, 조충호! 야!
예, 내리세요. 예.
아니, 어디, 뭐, 뭐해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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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하냐고? 나 내려? 어?
드릴게요.
아니, 여기 백숙집 아닌데?
아, 죄송합니다. 예.
뭐야, 쟤? 뭐, 야, 아, 충호야! 아, 왜, 왜 그래?
아, 여기 길이 여기가 아니라는데?
아니, 뭐, 뭐, 기, 아니, 기, 아, 뭔 소리야, 왜 그래, 너?
잠깐만. 아, 아, 아니 쓰레기를 왜 다 드셨다고. 형 거기다 그냥 쓰레기 좀 치워봐.
뭐야, 이거? 너가 먹었어?
할아버지.
할아버지, 무슨 저 할아버지야.
뭐야? 어?
왜 그래? 아, 잠깐만, 뭐야?
잠깐만, 이거 왜 안 되지? 이거 뭐야?
뭔데? 아, 왜? 뭐?
아, 시동이 안 걸린다고.
아니, 브레이크를 밟고 누르라고.
브레이크 밟았잖아.
아!
어, 뭐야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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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를 밟고 누르라고. 브레이크 밟았잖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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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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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, 하, 할아버지 왔다, 할아버지.
아, 무슨 할아버지가 와. 잠깐만.
아, 잠깐만.
아니, 아니, 무슨 할아버지가 와.
왜요?
미친놈아.
아, 짐이 아직 아니에요?
야! 잠깐만, 뭐야. 왜 그래?
아, 이게 하나 더 있었구나. 예, 몰랐어요.
어, 어.
예, 이거 가져가세요.
왜 그래?
아씨, 이 길이 아니었네.
뭐가? 아니, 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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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는 거야?
아니, 초입에서 잘못 들어왔나 봐.
아니, 뭔데? 뭔, 뭔 소리야, 지금. 왜 그래?
아, 형은 뭘 자꾸 왜 그러는 거야?
뭐?
왜? 뭐가 뭐가 자꾸 뭐라는 거야?
아니, 뭔데? 뭐, 뭐, 왜?
왜 대답도 안 하고 뭐해?
아니, 아니, 백숙 먹으러 간다며.
지금 만약에 나 이거 뭐야 치료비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려고?
누가 치료비를 줘?
아니 그러니까 형, 나는 그래도 이렇게 죄송하다고 계속 하는데 형이 운전한 건 아니지만 형도 죄송하다고는 해야지. 대답도 안 하고.
아니, 누구한테 죄송하다고 하냐고.
아, 할아버지 죄송하다고 해야지.
아니, 할아버지가 어디 있는데, 뭔 소리야.
그래도 그래도 좋으신 분이니까 진짜 다행이었던 거야. 왜 안 걸려 이거?
아니,
어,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.
뭐야, 어? 왜 안 가셨지?
뭐야? 뭐야? 뭔데?
예, 들어가세요.
뭐야?
뭐가 뭐야, 야, 같이 계속 있었잖아. 우리 그 길 잘못 들어왔대. 여기 저기 할아버지 집이 저기가 끝이래. 길도 없대. 이거 봐, 내비 없네. 근데 왜 일로 들어오라 그랬지?
아니, 저 할아버지가 탔었다고?
아, 계속 있었잖아. 근데 형이 대답을 안 했잖아.
뭔 소리야?
계속. 괜히 무섭게 왜 이래, 형. 아, 잠깐만.
아, 잠깐만.
아이씨, 트렁크, 트렁크 열렸다 또.
왜?
이거 좀 트렁크 좀 닫을게. 아까 잘못 닫았나 보다.
저게 뭐야 이게? 아니 여기 가로등 왜 깜빡깜빡거려? 아 진짜 씨.
불 들어오나 좀 봐줘.
뭔 불이 들어와? 여기 여기나 불이 안 들어온다고 지금. 아씨 뭐야? 빨리 가. 무서워.
어, 됐다, 꺼졌다.
아유. 에이.
아, 형 왜 자꾸 짜증내? 왜 그래?
아니 지금 잠깐만 밥 먹어.
아니, 형 이상한 소리를 해 자꾸 무섭게.
아, 아 잠깐만.
왜 그래?
아 무서워.
아니, 뭐 때문에 그러는데 얘기를 해봐.
아 아니 왜 왜?
아, 왜 그래 무섭게 형.
아니 아니 아무것도 안 쳤는데 갑자기 뭐 네가 혼자 막 어 저기 안 뭐 해갖고 어 막 하고 그랬잖아.
아니, 너,
뭐 이상한 소리 하고 그랬잖아.
아, 뭔 소리 하는 거야?
아니 할아버지가 갑자기 여기 왜 있냐고 뭐 이상한 소리. 뭐 여기 있지?
나 여기 있지. 나 여기 있지. 왜 안 믿어? 왜 안 믿? 왜 안 믿냐고. 내가 목에 뜯기고 이렇게 혼자서 산속에서 무섭게 있는데.
그래서?
야, 이거 내가 더 무서워.
와, 형, 겁 제일 많아, 형.
아,
형, 우리의 장난 어땠어? 나 미친놈인 줄 알았어.
와, 잠깐만.
최초 미친놈인 줄 알았어.
아, 나 웃겨 죽는 줄 알았네, 이 형 진짜. 형 장난이야 다.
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.
형 장난이야. 형.
심장이 빨리 뛸 때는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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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어, 어, 어. 야, 몇 번째냐, 몇 번째.
아.
위급 상황에 호신용 호출기를 갖고 다니세요.
어.
가로등은 뭐야? 니네가 이렇게 해놓은 거야?
<laughs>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.
몰라, 얘 몰라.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.
이렇게 위험 상황 있을 때 언제든지 울려.
이게 뭐야? 그 호신형
야, 근데 아무도 없는 줄 알았어?
어, 오신형 호출기.
아, 진짜 있었어, 근데.
잠깐만. 개똥 까는 소리 하지 마.
아, 있다니까?
아, 근데 내가 계속.
<laughs> 있잖아, 뭐가 없어.
내가 볼때 형 일 등이다. 겁이 제일 많아. 야.
아니 근데 지금 어떻게 탔어?
아, 내가 트렁크를 열어줘갖고 뒤에 탔지.
아,
접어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온 거지.
야, 근데 오른쪽에 뭐가 계속 닿나 보다.
아 잠깐만.
뭐?
오른쪽에 뭐가
엉덩이.
왜?
계속 닿나 봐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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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마지막까지 시원하게.
형, 여름은 이렇게 시원하게 나는 거야. 가고 백숙 듣자.